지금이 아니면 볼 수도 먹을 수도 없다. 13억 중국인을 확 사로잡은 화끈한 맛!
这太上瘾了，好像放了麻药什么的。
기운 펄펄 중국의 여름 입맛을 책임지는 룽샤. 매콤하고 얼얼한 여름 별미 맛보러 지금 바로 떠나보자. 니하오. 다리 달린 것은 의자 빼고 뭐든지 다 먹는다는 요리 천국 중국. 특히 30도를 넘나드는 뜨거운 여름철엔 꼭 찾는 거리가 있다는데,
来到北京，然后呢，这里是北京最著名的王府井。
이름하여 왕푸진, 아니 왕푸진 골목.
烤羊肉来，大串羊串，火烤的来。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곳. 갯벌에서 나는 쏙꼬치부터 대왕 오징어 다리까지 다양한데, 그중에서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요 전갈꼬치. 도전정신 발휘해서 한입 베어무는데, 아이, 근데 이거 뭔지 알고 드시는겨? 응?
Scorpion. Nice.
거리 곳곳에 자리 잡고 남녀노소 꼬치 삼매경, 여름 삼복더위도 잊게 하는 그 맛 어때요?
咸，有点咸，有点辣。到了晚上还有更好吃的地方哦。
하지만 진짜 여름 별미는 지금부터. 입구부터 북적북적! 오늘의 주인공 맛보기 위해 하나씩 받아야 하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번호표 되시겠다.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예?
40分钟。
대기 시간이 길다 보니 길 한복판에 카드판이 펼쳐지고 심심풀이 해바라기 씨로 꼬르륵거리는 배를 달래는 건 다반사! 여기서 끝이 아니다. 아이스크림 통을 든 사람 등장. 아이 근데 돈도 안 내고 마구 가져갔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是发放冰棍，像免费提供这瓜子、纯净水都有。
아이스크림으로 충전! 이쯤 되면 기다림도 즐거움이라고.
1个小时，将近，等下去嘛。
기다림 끝에 먹는 낙이 온다. 드디어 식당으로 입성. 발 디딜 틈 없이 꽉 찬 손님들 사이로 오매불망 기다리고 기다리던 음식이 등장하는데, 빨간 자태 뽐내는 심상치 않은 녀석. 누구냐? 넌? 응?
中国人喜欢吃的麻辣龙虾。
이름하여 룽샤. 민물에서 나는 가재의 일종으로 여름철에만 맛볼 수 있는 중국 별미 중에 별미란다. 이렇게 껍데기를 발라내고 오동통한 살을 양념에 찍어 먹는 것이 포인트. <laughs> 그 맛 궁금하다. 궁금해.
有点辣，稍微带点麻，反正好吃。这太上瘾了，好像放了麻药什么的。
중독되는 맛의 비밀을 찾아라. 살아있는 것은 요리로, 죽은 것은 사료로 쓸 정도로 신선함이 관건이라는데, 룽샤를 팬에 넣고 고온으로 순식간에 데쳐내면 우와, 완성! 아니 설마 이게 끝이요? 예?
大家基本上把这味儿都是打开的，把入味儿嘛，味儿会进去。
본격적인 요리는 지금부터. 달군 팬에 각종 재료를 볶아 양념을 만들고 한 번 데쳐내 쫄깃쫄깃해진 룽샤를 투입하는데, 이때 양념이 잘 배도록 골고루 볶아줘야 한단다. 하지만 제작진 눈물 속에는 뭔가가 있었으니 <laughs>
本来就是麻辣味儿的，它就是麻辣。
얼얼하고 매운맛의 주인공, 향이 일품인 통후추와 빨갛게 말린 고추 되시겠다.
因为它麻辣才好吃，不麻不辣又不好吃。
드디어 완성! 베이징식으로 매콤하게 조리한 마라룽샤 대령이요. 예쁜 그릇도 필요 없다. 판에 듬뿍 담아 손님상으로 직행하는데 한 판 가격이 약 2만 원. 그 양에 한 번, 맛에 또 한 번 반한다. 양념에 찍어 먹으면 금상첨화요. 딱딱한 껍데기를 발라서 먹어주면 사랑이 꽃피는 룽샤 요리. <laughs>
我希望有人一直这么给我包。
我能包一辈子。
夏天这么热就要吃辣。
한편 룽샤로 신바람 나는 마을도 있다. 베이징에서 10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 거대한 룽샤 동상이 제작진을 반기는데 어디 동상뿐이랴, 옥의 간판부터 정류장까지 룽샤 천국. 아, 대체 여긴 어디래요?
这边就是龙虾之都盱眙。
인구 10만 명이 룽샤로 먹고 사는 룽샤 마을. 그 이름답게 시장에도 역시 룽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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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곳이 없다. 여름이면 룽샤가 통통하게 살이 오르기 때문에 시장도 활기를 되찾는다는데, 한철 장사로도 많은 수입을 올리기 때문에 길거리 좌판에서도 룽샤가 빠질 수 없다. 인기가 많은 이유가 도대체 뭐요? 예? 한 말씀.
天天吃可以。
매년 여름 원기 충전을 책임진다. 잠실 종합운동장 70배에 달하는 크기의 양식장. 이곳에서 해마다 5만 톤의 롱샤를 생산해낸다는데, 이렇다 보니 마을 사람들에게 롱샤는 고맙고 귀한 존재라고.
龙虾是我们的宝贝啊！
매일 아침 이렇게 보물잡이에 나서는 사람들, 오늘 잡은 롱샤를 시원하게 쏟아내는데 생생한 그 모습 보니 없던 기운도 펄펄 날 정도다.
하지만 마을에서 처음부터 반가운 존재는 아니었다는데 지금은 어딜 가나 대환영이요.
当时呢，作为一种敌害，老是把秧田那个田埂啊打成洞，水跑掉了。现在呢，它这个产量也好，效益也好，远远高于这个种田。大家把农田改出来，出去养虾。
해로운 동물에서 보물로 인생 역전한 룽샤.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 이름 없는 민물가재에서 용의 얼굴이란 뜻의 룽샤라는 이름도 얻었다고. 인기쟁이 룽샤를 잡기 위해 필요한 건 단 하나, 요 긴 그물이라는데 그물 옆을 살짝 찢어놓는 것이 룽샤잡이의 비법이란다.
它就是找是吧？它就找事。
그물을 설치할 때는 가로로 길게 룽샤가 다니는 길목을 차단하고 거기다가 질 좋은 룽샤를 양식하기 위해 룽샤 전문가들이 만든 특제 전용 사료까지 넣어주는데,
这个就是按照一亩地喂的话，一亩地2斤吧。多少？一亩地2公斤。
룽샤로 시작해 룽샤로 끝나는 하루. 이렇게 2개월을 애지중지 정성 들여 기르면 수확을 해도 될 만큼 살이 통통하게 오른단다. 갓 잡은 싱싱한 룽샤는 집하장으로 가 출하를 기다리는데 찾는 사람이 많다 보니 옮겨오기 무섭게 거래가 이루어진다. 잡는 양이 한정돼 있어 먼저 사는 사람이 임자. 이렇다 보니 크기에 상관없이 무게를 재서 가격을 매긴다고. 한 번 사갈 때도 통 크게 대량 구매.
4000斤。
오늘 목표치 룽샤 확보 완료. 이제 어디로 가시오? 야?
到饭店去，送到饭店。送到饭店。啊，对。
알았어. 빨리 가요. 그 시간 개시 준비로 분주한 룽샤 전문점. 그런데 요리는 안 하고 빨간 천을 하나씩 의자에 걸어둔다?
那个龙虾那个剥壳子的时候，有那个汤汁会溅到身上，然后防止汤汁弄到身上的。
이제 주방이 나설 차례. 모든 요리는 껍데기를 벗겨내지 않고 가재의 형태를 살려서 조리하는데 여기에 빠지면 섭섭한 것이 있었으니, 응? 아니 지금 뭘 넣는 거요? 에?
啊，皮肉一个是皮肉能体现，另外是能去污啊。
하지만 룽샤의 맛을 좌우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양념. 미리 만들어 놓은 국물을 우려내는데 요게 보통 양념이 아니란다.
是熬的13样汤，我们是这保密的东西。
베일에 쌓인 13가지의 재료로 만든 양념에 룽샤를 넣고 팔팔팔팔 끓인 요것이 바로 13향 룽샤 되시겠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번엔 노란 빛깔의 양념에 룽샤를 목욕시켜 주시는데 예쁜 색을 내는 주인공은 뭐?
比如说苏南这些地区到我们这边来，因为我们根据每个客人的口味调制不同样的味道，满足客人的要求。
어디 마늘뿐이랴. 돼지고기와도 찰떡궁합 자랑하는데 지글지글 튀겨낸 돼지고기에 살짝 데친 룽샤를 넣고 두반장으로 양념을 하면은
酱骨龙虾。
돼지갈비 룽샤부터 13향 룽샤, 마늘 룽샤까지 베이징과는 또 다른 맛과 멋을 선사하는데 모양은 비슷해도 맛은 천차만별. 내가 바로 룽샤다. 더운 여름 식욕 자극하는 룽샤. 먹기 전에 앞치마와 비닐 장갑으로 완전 무장 완료.
昨天吃这个龙虾，对身体很好，真棒。
복날 한국에 삼계탕이 있다면 중국엔 룽샤가 있다. 딱딱한 껍데기 속에 감춰진 포들포들한 속살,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는데 체면 불구하고 양손을 이용해 먹어야 제맛. 제대로 드시네. 룽샤 먹어보니까 어때요?
吃这个龙虾对皮肤真好，看我的皮肤美吗？
吃了盱眙龙虾，真的有劲。
삼복더위에도 중국 대륙을 힘솟게 하는 룽샤. 더위를 물리치는 룽샤가 있기에 중국의 여름은 맛있다.